소금 한 줌 넣고 이제 끓어오르면 머위잎을 넣어서, 이거는 이파리는 저기 하는데 대가 물러야 되니까 한참 끓여야 돼. 팍팍 끓여가지고 만져봐가지고 대가 물 정도 될 때까지 삶아야 돼. 잘못 삶으면 대가 뻣뻣해가지고 못 먹으니까 이파리 보지 말고 대를 보고 삶아야 돼. 머위잎을. 이렇게 만져봐가지고 물렁거렸다 할 때 건져야지. 지금은 깜깜하잖아. 한참 오래 써. 그러면 덜 삶으면 색깔이 시커매져. 대가. 이렇게 파래야 되는데 덜 삶아자고 건지면 대가 새까매지니까. 그냥 다 익었어. 이거를 찬물에, 이런 애기 때는 껍질을 안 벗겨도 되는데 이렇게 큰 거는 껍질을 벗겨줘야 돼. 이런 식으로 한 번씩. 그래야 저기가 부드럽고 대가 부드러워가지고 씹는 느낌이 좋고, 그러니까 껍질을 벗겨주는 게 좋아. 머위잎을 칼집을 한번 내서 두 번 정도만 해가지고 닦고, 양파를 최대한 얇게 한쪽에다.
마늘 반 스푼 하고 된장도 한 스푼, 고추장 하나 한 스푼 정도 해갖고 먼저 양념을 먼저 주물러. 양파하고 싹 섞어서 주물른 다음에 이제 나물을 무쳐야지. 여기다가 참기름을 쳐도 되는데 이제 기호에 맞게 치도 되고, 참기름 여거는 특유의 맛으로 쌉싸름한 맛으로 그냥 먹어도 되니까 안 쳐도 되고, 치고 싶은 사람은 치고, 먹을 때 쌉싸름한 맛을 살리려면 참기름을 안 치고 그냥 먹는 게 좋고, 요새 머위대 철이니까 철에 나온 음식을 먹기 위해서 먹을 때는 몸에 좋, 좋으니까 많이 먹는 게 좋지. 끝.